오늘은 저번 개사료 편에 이어서 소사료 통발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경북 문경의 명강입니다.
안녕하세요. 대지로 통한 영혼 대통령입니다. 어제 아래 개사료 가지고 통발을 놔서 버들치 200마리를 잡는 영상을 올렸는데요. 오늘은 제가 소사료 가지고 한번 통발을 놓아 보겠습니다. 아, 많이 잡힐지 모르겠어요. 한번 가보실까요? 고고고! 장인어른 댁에 가서 소사료를 가지고 왔어요. 뭐 안 잡힐 수도 있죠. 잡히면 대박이고, 그죠? 소사료는 여기에 넣는 것보다 이쪽 안에 직접 넣는 게 제일 좋아요. 자, 한 주먹 넣어줍니다. 한 세 개 더 넣을까? 이 정도 더 넣죠. 뭐. 이 정도면 됐죠. 여기도 한 주먹 넣어줍니다. 반 주먹 더. 자, 이제 설치하러 가볼까요? 자, 갑시다. 고고! 떠나요 둘이서 모든 것을 버리고.
모든 걸 훌훌 버리고 제주도 푸른 밤 그 별 아래 이제는 더 이상 얽매이긴 우린 싫어요.
오늘 제가 통발 던질 포인트입니다. 난간 조심해야 돼요. 자빠지죠. 자빠지면 수영해야 돼요. 아우, 조금 걸었다고 또 숨차네. 참금할 게 없네. 여기도 고기 많죠? 자라 자라. 근데 오, 요 포인트 좋습니다. 통발 포인트는 오도길에다가 설치하는 게 제일 좋아요. 여기도 한 개 설치해 보겠습니다. 이쪽에 한번 던져 볼게요. 고기들이 산소도 필요하니까 요 한 번씩은 올 거란 말이에요. 오다가 먹이를 얻겠죠. 그쵸? 한번 던져 볼게요. 여기다가.
북쪽에 한 발, 오도길에 한 발 이렇게 설치했습니다. 지금 시간이 12시 10분이라요. 그러면 한 4시 정도에 다시 올게요. 아, 이거 누가 손 안 타겠나? 손 안 타겠지? 이제 통발을 거두러 갈 건데요. 잡혔을까요? 잡혔을까요? 지금 시간이 5시 21분이라요. 아시겠어요? <laughs> 일단 토망을 거두러 가보겠습니다. 손이 안 탈란가 모르겠어요.
먼저 첫 번째 통발을 걷어보겠습니다. 두둥. 고기를 잡으러 산으로 갈까? 아니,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요? 자꾸 산이 왜 나오지? 자연이 되고 싶은가? 들어있나? 아, 없어요. 아, 있다, 있다. 들어있어요.
뭐지 이거? 블루길? 이거 뭐지?
자, 너는 얼마나 들었나 한번 보자. 다 들어요.
피래미? 갈겨니? 아,
손이 탔나? 갈겨니. 갈겨니. 납작붕어. 얘는 왜 죽었지? 납작붕어. 납작붕어. 깡입니다.
오늘 개사료에 이어 소사료 가지고 통발을 두 개를 놨는데요. 글쎄요, 조과는 좋지 않았는데 다시 한번 소사료 가지고 개사료에서 잡았던 곳에 가서 소사료를 다시 한번 사용해 볼게요. 아니면 한 통발에는 개사료, 한 통발에는 소사료 이렇게 해서 같은 데다가 한번 통발을 놓고 한번 실험을 해 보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제가 오도길이라고 해서 놔뒀는데 고기가 없었는가 봐요. 많이 안 들어갔어요. 아니면 소사료가 나쁘던지.
아무튼 지금까지 대통령TV를 시청해주신 시청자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소사료, 개사료 아니면 다른 걸로 한번 더 천렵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